네, 안녕하세요. 요즘중고차 이승엽 팀장입니다. 오늘 촬영하고 있는 차량은 2012년식 7만 킬로를 조금 덜 주행한 봉고3 더블캡 차량입니다. 9월 3일에 요즘중고차 홈서비스를 통해서 구매를 해주셨던 고객님이신데 지금 센터에 입고해 있습니다. 원래는 순정 차량이었는데 고객님께서 횟집을 운영하시는 고객님이셔서 이렇게 물탱크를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고객님께서 지금 9월 3일에 출고하면서 열흘 동안 총 3번의 시동 꺼짐 증상을 느끼셨다고 해요. 처음 2번까지는 고객님께서 본인이 시동을 끄고 내렸나? 이렇게 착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고객님께서 테스트를 해보신 거죠. 이번에도 물건을 납품하고 왔을 때 시동이 꺼져 있으면 차량에 문제가 있는 거구나라고 이제 테스트를 해보신 겁니다. 근데 세 번째 시동 꺼짐 증상을 느끼시고 다행히도 운행 중에 그러한 증상이 발견됐던 건 아니고 물건 납품하시는 과정에서 그러한 증상이 보였나 봐요. 그래서 저희 요즘중고차에서 빠르게 차량을 센터에 입고시켜서 차량 진단을 했습니다. 진단 결과는 이제 그 연료 분사 장치 중에 하나인 고압 펌프가 이제 불량으로 확인이 됐는데요. 이 중고차 성능 보증의 그 보증 항목에 고압 펌프가 제외가 되는 항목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고압 펌프와 인젝터는 제외가 되는 항목인데 이게 운행하는 데 있어 굉장히 중요한 부품입니다. 근데 이게 성능 보증에서는 빠져있는 부품이라서 이 부품에 이제 수리가 들어가야 될 때는 굉장히 좀 딜러와 고객님 사이에 좀 난감한 경우가 있습니다. 단순한 소모품이라고는 하지만 소모품이라서 보증 항목에선 빠진 부품이긴 하지만 중요한 부품이거든요. 고압 펌프는 연료를 끌어다가 고압으로 분사해주는 장치이기 때문에 그 부품에 불량이 있으면 자동차 제일 큰 증상은 시동 꺼짐, 공회전 시 시동 꺼짐이라든지 아니면 꿀렁꿀렁하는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저희 고객님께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상태고 저희 쪽에서 성능 보증 항목이 되지 않는 부분이라서 사실상 해당 부품은 성능 점검 보험에 말씀드렸다시피 포함되지 않는 부품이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사비로 전액을 부담하셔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었는데 저희 요즘중고차에서는 지금 출고하신 지 열흘도 안 된 차량이 시동 꺼짐이 3번이나 나온 증상을 그렇게 모른 채 할 수가 없어서 저희 쪽에서 전액 부담해서 수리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고압 펌프를 교환하면서 그 밸브까지 같이 교환이 된 상태고요. 고객님께서 어제 저녁 늦게 차량을 입고해 주셨어요. 왜냐면 오전 일찍 이제 또 물탱크에 이제 횟감들을 이제 물고기들을 실으러 장을 보시고 하셔야 돼서 오늘 오전 일찍 수리 완료를 요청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9시 20분입니다. 10시까지 고객님께 다시 차량을 전달 드리기로 했고요. 고압 펌프 그리고 밸브까지 수리가 완료돼서 해당 증상이 이제 정확하게 수리된 상태입니다. 해당 차량은 다시 고객님 품으로 탑송이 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요즘 중고차는 보증 항목에 포함되지 않더라도 저희가 도의적인 책임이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면요, 뭐 금액이 너무 크다면 분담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중요한 부품이 문제가 있다고 저희가 판단될 때는 요즘 중고차에서 전액 비용을 지불하고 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도의적인 책임이죠. 간혹 일반 개인 딜러분들은, 뭐 저도 개인 딜러지만 좀 이러한 부분에서 성능 보증 항목에서 품목이 빠지면 고객님께 이제 개인 사비로만 청구를 이렇게 강요하시는 딜러님들이 많은데, 요즘 중고차는 저희가 도의적인 책임이 있다고 판단되면 항상 고객님 편에 서서 해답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봉고3 더블캡 차량은 이제 촬영을 마치겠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여기 경서동에 고객님께 차량 이제 수리 후 다시 전달드리러 제가 직접 왔습니다. 기사님께서 배정이 잘 안 되는 관계로 오전 일찍이라서 기사님들이 좀 배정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왔고, 고객님, 저희 잠깐 인터뷰 요청드려도 될까요?
네, 네.
저희 요즘 중고차 홈서비스 3일 서비스 이용해 보셨는데 만족도는 좀 어떠셨나요?
아, 굉장히 좋았어요.
아, 괜찮으셨나요?
네, 네.
혹시 뭐 저희 홈서비스만의 좀 장점이 또 확실한 게 있을까요?
일단은 타보고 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직접 확인할 수 있으니까 3일간의 기간이 있으니까 믿음이 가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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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혹시 그러면 저희 뭐 보완해야 될 단점 같은 거 있으면은 좀 편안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글쎄요, 뭐 또 이상이 있으면 또 바로바로 저기를 해주시니까.
아, 이번에 수리된 것처럼, 네.
네, 네. 뭐 인수하고 나서 또 이상이 발견되니까 바로 또 수리까지 다 해주셔서 또 믿음이 많이 가네요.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봉고3 출고하신 고객님 잠시 인터뷰 요청 드렸는데, 흔쾌히 받아주셔가지고 이렇게 인터뷰도 마쳤습니다. 이제 고객님께 차량 안전하게 전달 드렸으니 또 이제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